자, 이번 주 롤하이 돌아왔습니다. 이번 주 롤하이는 142회차 롤하이고요. 4월 18일부터 4월 24일까지의 영상들 중에서 가지고 왔고요. 그리고 늘 말씀드리듯 영상 신청 방법에 대해서는 고정 댓글에 동영상 링크 자세히 설명돼 있으니까 많은 신청 부탁드립니다. 자, 그러면 들어가 봅시다. 자, 이번 주 첫 번째 영상입니다. 자, 개같이 부활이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. 개같이 부활. 자, 애니비아네요. 어우, 창 너무 아파. 자, 아칼리. 애니비아. 장판으로 버티면서. 대포는 못 먹겠네. 런, 런. 알텔포, 알텔포. 알텔포. 아, 따라온다. <laughs> 뿅. 오, 개같이 부활. 아, 이게 알텔포. 후라이는 못 참지, 후라이는. 자, 그 다음 영상입니다. 게임 1분 컷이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. 게임 1분 컷. 자, 와, 인백 안에 5명 똘똘 뭉쳐가지고 아주 호흡이 좋아. 메이플 템플러를 앞에 두고 간다. 메이플 템플러. 존나 불안하다. 존나 불안하다. <laughs> 와! 아, 5명 다 죽었어. 요즘에 이런 대참사 나면 진짜 큰일 납니다. 보물사냥꾼 때문에. 요즘에는 5어시만 먹어도 550원이에요. 자, 그 다음 영상입니다. 공어 폭격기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. 공어 폭격기. 자, 벨코즈 두들겨 맞는 중. 너무 아프고. 오! <laughs> 이야! 이거 얼마 전에 미스포춘도 나왔었는데, 이게 원래 채널인 중에는 내가 알기로는 켄치가 못 먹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근데 이게 거의 동시에 쓰면은 먹어지는 것 같아. 이야, 이거 간지난다. <laughs> 실속은 없었습니다. 간지는 났어요. 자, 그 다음 영상입니다. 집사는 웁니다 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. 집사는 웁니다. 자, 고양이. 자, 유미 현란해, 현란해. 일단 현란해. 왔다 갔다. 왔다 갔다. 아야, 아, 근데 집사들이 다 죽는데? 자, 뽀삐 하나 남았어요. 뽀삐 죽으면 너도 죽어. 자, 벽궁. 오, 다 잡나? 와, 대박. 어!
주인님이 펜타 드셨으면. 아니 뭐 집사가 왜 울어. 집사는 만족해. 고양이 pentakill은 진짜 귀한데. 대단원으로 다 찾았네. 와, 진짜 대단원 진짜 겁나 약한데 저걸로 pentakill. 자, 그 다음 영상입니다. 나강림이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. 나강림. 칼바람이고요. 사일러스 18레벨 찍었네요. 갈리오? 궁 뺏었어? 누구 썼는데? <laughs> 아니, 뭐야 이거. 존나 메가리 없는데? 아니 왜 이렇게 메가리가 없지? 버그인가? 자, 갈리오 궁 썼는데 어디에 쓴 거야? 그냥 메가리 없이 떨어졌는데. 아, 나강림. 자, 이렇게 해서 개죽음 당해갔죠? 아, 이렇게 죽네요. 자, 그 다음 영상입니다. 루어낚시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습니다. 루어낚시. 칼바람 3레벨 시작하자마자. 아, 눈덩이 딜교환 좋고요. 들어가서 어! 이야, 좋은데? 이야, 마오카이 여기 칼바람에서 별로 안 좋은 것 같아. 마오카이 맨날 빨려 들어와. 자, 그 다음 영상입니다. 리붕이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. 리붕이. 카타리나고요. 살인전차. 자, 일단 빨간머리 갖고 오는 중. 자, 살인전차 잡아줘. 리븐. 자, 칼. <laughs> 순보. 칼 던져주고 순보 타고 <laughs> 칼 던져주고. 나 진짜 이 캐릭은 진짜 점멸이 왜 있나 몰라. 어? 점멸이 존나 쓸모없는 스펠이야 이거. 이 새끼 보면은. 자, 여기서 칼 두 자루. 순보? 순보? 리븐 Q 3개를 순보로 피하네. 와, 개나 꼈네. 리븐 QQQ를 순보 순보 순보로 피하네요. 개짱나네요. 아, 이런 영상이었어요. 자, 그 다음 영상입니다. 물수제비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. 칼바람. 자, 물수제비. 자, 한타중 진. 자, 개피들 많아요.
평타 Q 땅 땅 땅. 와우, 짜릿하네. 와, 나도 집 많이 했었는데 이런 경우 진짜 한 번도 없었는데. 끽해봐야 한 명? 여기서 평타 Q. 야, 제대로다. 어? Q 한 방에 quadra. 자, <laughs> 자, 그 다음 영상입니다. 도적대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. 도적대. 자, 도적대입니다. <laughs> 이야, 야, 일부러 그 대장님은 색깔이 다르네. 대장님 색깔. <laughs> 대장님이 이제 움직이신다. 자, 오! 개 무서워. 오! <laughs> 오! 돈! 자, 일단 아직 궁 아직 남아있을 텐데. 궁! 얼마야 이게? 돈이 복사되잖아. 자, 마지막 쓰레쉬. 궁극기. 와, 이거 돈이 얼마야. 아, 잠깐만, 이거 계산, 이거 돈이 얼마냐 이거? 첫 번째 궁이 대박이야. 와! <laughs> 도적대. 와, 도둑놈들이네 이거. 와. 자, 그 다음 영상입니다. 자, 원티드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. 원티드. 자, 원티드. 칼바람이고. <clears throat> 자, 캐틀궁! 아! <laughs> 존나 양아치다 진짜. 이거는 뭐 피할 수가 없네. 아니, 총알이 휜다고? 자, 케이틀린궁. 총알이 휜다고? 와, 존나 웃기네. 자, 그 다음 영상입니다. 한창 멋부릴 나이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. 아이, 무술인이야? 아, 우리 킹수린. 아, 너 믿고 보는 무술인 아니겠습니까? 단일 모드네요. 자, 뭐? 아, <laughs> 뭔데? 뭔데?
단일 모드인데? 뭐야! 아, 이게 그거다! 이제 보통 제가 항상 이야기하는 게 리신 콤보 Q를 맞춰놓은 다음에 최대한 천천히 날아가는 거야. 이건 좀 설명이 필요해. 리신은 Q를 날린 순간부터 쿨이 돌아요. 그래서 Q 맞춰놓은 다음에 천천히 들어간 다음에 QQ, RQQ 콤보. 이게 사기 콤보라고 했었잖아. 근데 얘는, 이 사람은 날아가면서 Q를 던지네? QQQQR? 약간 요런 콤보 같은데? 역시 무술인. 이게 중간에 방어를 섞어가지고 캔슬을 시키는 콤보가 있어. 방어를 섞으면 QQQQR. <laughs> 진짜 지린다. 하나 더 있네요. QQ QQ. 와, 방금 딱 잘 보였네. QQQ RQ. 보통 이제 QQ RQQ로 하는데 QQQ RQ. 와. 자, 여기까지가 이번 주 롤하이 영상이었고요. 이번 주 4등 영상입니다. 원티드였어요. 케이틀린 궁. 여기서 총알이 휘어서 <laughs> 아, 저거 휘는 궤적까지도 개선한 것 같은데 이 사람. 그 다음에 이번 주 3등 영상 집사는 우미나였습니다. 유미 상당히 화려해요. 여기저기 왔다 갔다. 자, 같은 팀 다 죽고 이제 유미를 책임질 사람은 뽀삐밖에 없는데. 자, 여기서 대단원. 아니, R만 눌렀더니 펜타킬? 자, 이런 영상이었어요. 한창 멋부릴 나이 이번 주 2등 영상이었습니다. 무술이. 큐큐 봐봐. <laughs> 진짜 콤보 장난 아니라니까. 자, 이번 주 1등 영상이죠. 도적대였습니다. 아주 연출이 좋았어요. 중앙에 있는 분만 약간 RPG 게임 보면은 중앙에 있는 사람만 저렇게 조금 뭔가 스킨이 다르잖아. 와, 이 스킨이 너무 무섭다. 근데 달려들 때 무슨 기분일라나? 꽝! <laughs> 빵! 돈이 얼마야 이게. 진짜 말도 안 되게 올라가네. 와, 아, 스킨이 너무 무서워. 꽝! 아직 2명 남았어요.
자, 라스트까지 궁극기 3방. 아, 이번 주 1등 영상이었습니다. 자, 여기까지가 이번 주 롤하이고요. 자, 언제나 말씀드리듯 영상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다 감사드리고, 자, 시청해주신 분들도 다 감사합니다. 여기까지가 이번 주 롤하이였고요. 다음 주 롤하이 143회차로 돌아오겠습니다. 유바!